저희 야구대표자 시즌 투를 맞이했습니다! 와!
시즌 투는 구단의 일 일 직원으로 직업 체험을 합니다.
직원이요?
기아티비 피비 엄지윤입니다.
맛있게 드세요.
오늘 좀 컨디션 어떠세요?
잘 준비하고 있어요.
잘 준비를 하고 있다고요?
직접 만든 거. 한번 드셔보세요.
제대로 평가해드릴게요.
네, 그리고 이번 시즌부터는 매회 우승자에게 우승 반지.
디테일이 좋아, 진짜 같아.
지금 대호 형이 적극적으로 <laughs> 손이 움직였어요.
야! 야! 첫 번째 키워드는 이천이십오 시즌입니다.
이 감독님이 새로 오셨거든요.
감독님이 되게 중요하잖아요.
저희도 지금 우리 대장 누구예요? 대호 형 아니겠습니까?
그렇죠.
대장 여기 계시는데요.
아, 늙은 아저씨랑 대장이랑 다르죠.
아, 진짜. 야, 이 새끼야. 늙은 아저씨한테 맞아보자, 이 새끼야.
공이 잘 갔어. 백이십칠. <laughs> 근데 진짜 빠른 거예요, 사회냐고 할 때.
야, 이머전시! 달마시안 한 마리 나오겠어요.